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에 나와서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하여 주님 앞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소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 사실을 발견케 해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면 너희 있을 것을 더하여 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염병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몸된 전에 나와 회개하고 기도하면 전염병도 끊어진다 그랬고, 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기면 주께서 너희를 돌봐주신다고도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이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들지 못하도록 우리가 주의 말씀에 반석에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서 지혜롭게 행동해요. 우리들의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명 한 명들 눈동자처럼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지혜롭게 이겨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사단이가 주는 미혹과 유혹에 넘어가서 주님을 떠나고 믿음을 떠나고 육의 길로 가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영혼들 한 명도 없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어루만져 주시고 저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그곳에서 믿음의 덕을 세우며 주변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를 등에 지고 병든 이끌고 주님 갈보리의 길 걸을 때 사람들은 몰려왔네. 주의 길 걷는 그를 보려고. 가시면류관을 쓰신 주를 좋아하였네. 재치소리에 눈에 겨워하면서 그들은 소리쳤네. 자칭 메시아의 받으라고 사랑하는 제자마저 모두 떠나버리고 주 없는 시의 비웃음 속에서 너와 나를 위한 그의 정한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갈보리 길 사람들은 말을 했네. 이대로 끝이라고, 더 이상 그를 기대할 수 없다고, 자신마저 구원 못한 그런 메시아일 수가 없다고. 갈보리의 그 길만이 진정 구원의 길인 것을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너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고난의 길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은 예루살렘 유다와 땅 끝까지 불고의 강물이 되어 온 세상을 덮었네. 세상의 모든 죄를 대속했네. 모두 비웃고 조롱하며 떠났던 바로 그 길을 이제 너와 내가 가야만 하네. 생명의 길. 아멘.
눈물 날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주님의 걸어가신 그 길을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주여 강풍이 일어 큰 물결이 일어나 엄한 어둠에 쌓여 피할 곳을 모르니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깊은 바다에 빠지게 될 때 주무시려 합니까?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평안히 잠들어 근심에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풍파를 꾸짖어 잔잔하라. 구주여 떨리는 내 맘 저 풍랑과 같아서 늘 불안에 쌓여서 사니 날 붙들어 주소서. 세상의 풍파가 나를 삼키려 합니다. 지금 죽게 된 날 돌아보사 더 구원해 주소서. 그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뛰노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평안히 잠들어 근심에 뒤엎어놓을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품팔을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품팔을 꾸짖어 잔잔하라. 사나운 강풍이 차고 큰 물결이 그치니 그 잔잔한 바다와 같이 내 마음이 편하다. 구주여 늘 함께 계셔 떠나지 마소서. 복된 항구에 즐거이 가서 그 언덕에 쉬리라. 큰 바람과 물결아 잔잔해 잔잔해. 사납게 일어나는 파도나 저 흉악한 마귀나 아무것도 주 평안히 잠들어 누신 게 뒤엎어들 능력이 없도다. 주 예수 품팔을 꾸짖어 잔잔해 잔잔해 주 예수 품팔을 꾸짖어 잔잔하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십구 장 이십 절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누누이 제가 두 가지 소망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이 구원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됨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온다.
지난주에도 말씀했지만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도 보면 염려하지 말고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봐주신다. 그러면서 너 마음을 잘 지키라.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도로 찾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주권자이시요 나의 책임자이시기에 그분이 나를 도와주는데 언제까지냐? 지금부터 영원토록. 그래서 부활의 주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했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가 구주이심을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의 참인 줄 알고 자르라 우르라 지치지 아니하며 주의 진리 안에서 분별력 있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적인 자유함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적인 자유함은 다시 말해서 평안인데 이 평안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소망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소망이 자유함을 주고 그 자유함은 모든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그 유럽에서 어, 사, 그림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진전이죠. 그런데 거기서 일 등에 당, 그 당선된 그림을 보니까 제목이 평안이에요. 평안. 그 평안인데 그럼 어떻게 그러냐? 그 당떨어지게 큰 폭포가 있는데 거기에 어미새가 새끼 사이에 먹이를 주는 모습. 그게 평안이다. 그러니까 그 옆에 우렁찬 폭포가 내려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미새가 새끼새에게 먹이를 줄 때 그 새끼새가 어미새를 바라보면서 먹이를 먹는 그게 참 평안이 아니냐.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각박하든 기근이 있든 핍박이 있든 환난이 있든 고난이 있든 또 어려움이 있든 어떤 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평안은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려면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한다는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기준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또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통하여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 진리 가운데 이르기를 원한다. 진리가 뭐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 뭡니까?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결단코 변하지 않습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이행하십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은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서 분별력 있는 삶을 사는데 그 분별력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삽니다. 어떻게 사느냐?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그러면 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왜 이렇게 살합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거룩하여지고 그 거룩한 사람들의 삶의 내용은 바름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름, 사람에게 유익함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진실함이 있어야 됩니다. 정직함이 있어야 됩니다. 솔직함이 있어야 됩니다. 남을 속이거나 비방하거나 조롱하거나 험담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공동체에 거룩한 영향력을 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이렇게 바르게 살지 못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줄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의 이 신천지라는 잘못된 사기 집단이 뭘 가지고 역사했습니까? 성경을 가지고 역사했어요. 그들은 요한계시록에 나온 십사만 사천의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은 자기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왕권이라고 하면서 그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있는 말씀, 또 그 십사만 사천이지만 그 십사만 사천의 특징이 뭐냐면 거짓을 해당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믿습니까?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거짓이 없어요. 근데 그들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모략을 하라 그랬잖아요. 거짓된 행동하라 그랬잖아요. 집단 잘못된 그 문화. 그러면요, 죄가 죄인 줄 몰라요. 옳고 그름이 뭔지 몰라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은 바르게 살아라는 거예요.
아멘.
의롭게 살아라는 거예요. 진실하게 이런 거예요.
아멘.
거짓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권면을 듣고 교훈을 받아 나의 잘못한 것을 책망을 듣고 나만의 사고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말해 복된 자의 삶을 살죠. 복된 삶. 그래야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 그 사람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아, 사람은 한번 죽는데 죽는 것이 끝이 아니라 죽음 후에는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데, 지옥을 가는 사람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자기의 악망 욕심과 아집 속에 사는 사람이고 믿음을 떠난 사람들인데, 이런 믿음을 떠난 사람들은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한번 죽어서 또 둘째 사망까지 그게 있구나, 영원한 지옥에 있구나. 근데 사람이 그 영원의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되는지, 옳은 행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수를 예수를 믿으면 죄와 사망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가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 수 있는데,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바르게 살아라 이거예요. 성실하게 살아라 이거예요. 주님의 덕이 되라 이거예요. 진리와 함께하고 거짓과 타협하지 말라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거짓과 타협하고 세상과 타협하고 믿는 척하고 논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예요? 잠언서에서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러면 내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이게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옳고 그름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것을 삶의 지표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삶이 지혜롭게 된다. 분별력이 있는 삶, 옳은 삶, 바른 삶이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만납니다. 부족함도 많이 있습니다. 힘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 성경에 봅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 응답해 주겠다 그렇고, 환난과 핍박 때에 나를 찾으라. 내가 도와준다 그랬고, 어려움이 있을 때, 전염병이 있을 때 너희는 내 앞에 와라.
아멘.
내가 그것을 끊어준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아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내 삶의 기준을 삼아서 살아야 되는데, 오늘날 많은 믿는 사람들이 말씀 들을까요? 안 들어요.
주의 말씀을 삶의 기준을 삼아요? 아니에요. 세상의 언론이고 여론이고 사람들의 그 인문학 강의고 하나님의 말씀은 등지고 단지 교회 종교행위로 오는 거예요. 목숨 걸고 신앙생활 안 해요. 목숨 걸고 믿음 지키지를 않아요. 그리고 목숨 걸고 덕이 되지 않고요. 목숨 걸고 바르게 살지 않아요. 자기의 손해만 온다고 한다면 그냥 화를 내고 짜증내고 불평하고요. 나중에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아, 예수 믿는 다 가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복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은 가까이 인내함으로 믿음을 지키고 소망 속에 믿음을 지키고 주의 은혜 사모하면서 주를 알지 못하여 강박한 사람들을 보러 중보기도 해주고 도와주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하여 그들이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낮아지고 낮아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영광 드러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치고 말씀 안에서 살려고 노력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지혜로운 왜? 행위에 의해서 상급이 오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나는 지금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있는가? 주의 말씀을 통하여 교훈을 받고 그 말씀 안에서 내가 분별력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내 주변 사람에게 당당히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고 그들을 도와주면서 그들에게 바르게 사는데 내가 도움을 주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서 주님 앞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나는 주의 말씀으로 공고를 삼고 교훈을 받으며 분별력이 삶을 살고 있는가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내 마음에 맞는다고 맞지 않는다고 내 생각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또 그들의 행태를 놓고 평가하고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며 회개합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주님보다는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뺏긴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람이 천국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도록 권면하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소망을 줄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고백의 성도와
부족한 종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한국교회가 더 이상 세상에 지탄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또 그들의 삶의 내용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존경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믿음의 사람들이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믿음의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옵고 죄에 타협하지 아니하고 거짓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며 믿음을 지키며 오히려 주님 주신 축복을 가지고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오갱하신 자를 돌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름다운 고백교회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은혜와 은총을 주시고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이루교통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도와주신.